네, 안녕하세요. 청소장비 전문 영선크린테크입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등장이 탑승식을 타면서 한번 등장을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납품할 곳은 울산에 있는 공장입니다. 1년 전에 저희 탑승식 청소 장비를 공장을 이전할 때 한번 청소를 한다고 해서 탑승식을 가지고 공장동을 청소를 했는데 1년 전에 잊지 않고 또 저희를 또 찾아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바로 신속, 정확, 믿음 아니겠습니까? 오늘 납품할 청소 장비는 탑승식입니다. 이태리 피오렌티 장비고 탑승식 150리터의 물통을 장착을 해서 큰 공장에 이렇게 청소를 할 수 있는 탑승형입니다. 작동 방법은 아주 직관적입니다. 이게 스위치로 이렇게 올렸다 on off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직관적이라서 누구나 쉽습니다. 물론 청소 장비 메이커마다 전자식이 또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직관적으로 스위치로 또 되어 있는 부분이 청소 장비 회사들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비는 이제 조금 타사와 또 다른 특이점은 구동 방식이 48V로 구동이 되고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이렇게 12V짜리가 4개가 들어갑니다. 48V로 구동이 되기 때문에 다른 뭐 24V나 이렇게 운행을 하는 청소 장비보다는 아무래도 힘이 더 좋겠죠. 그게 장점입니다. 배터리는 이태리 MBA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피디님 잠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정말 이렇게 직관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위치가 키를 켜시고 모양대로 하시면 됩니다. 브러쉬 모양, 흡입 모양. 청소하실 때는 브러쉬를 내리고 뒤에 흡입발을 내리고, 그러면 솔질을 하고 뒤에 오수물을 빨아들이는 그런 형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요즘은 이렇게 청소 장비들이 잘 나와가지고 청소를 이렇게 힘들이지 않고 넓은 공간을 청소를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지금 다 코로나 시국이 이제 되었는데 이제 끝나는 언제 이제 마스크를 벗는 날을 기원을 하면서 이제 청소는 이렇게 쉽게 힘들이지 않고 할 수 있도록 하기를 기원을 해보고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 또 납품 현장에서 어떻게 청소가 되고 어떻게 되는지를 또 현장에서 생생한 화면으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납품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만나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공장이 넓죠. 이런 공장에서 청소를 하는 겁니다. 또 한번 하차를 하고 또 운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rab your friends, find your enemies and make amends, and we'll meet in the middle. Take the pride and set it aside. My hands will build you a shield and we'll solve the riddle. And we'll remember these times, we'll remember these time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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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And we'll remember these times, we'll remember these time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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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Grab your friends, find your enemies and